여러분, 2월 마지막 날 미국의 증권시장은 어떻게 됐을까요? 예, 기본적으로 오늘 새벽에 마감한 2월 마지막 날 미국의 증권시장은요, 그야말로 불안불안합니다. 뭐 출렁출렁이라는 말은 안 어울리고요. 예, 그냥 정중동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 이 공포 때문에 바싹 얼어붙었다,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연방준비제도, 그러니까 미국의 중앙은행이죠. 중앙은행의 총재들이 계속 강성 발언을 쏟아내거든요. 이번에는 여러분, 예, 오스탄 굴스비 시카고 연방은행 총재 이야기입니다. 시장의 반응에 지나치게 의존하는 것은 위험이다, 실수다, 위험이자 실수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쉽게 말하면 시장에 휘둘려서는 안 된다 하는 이야기를 굉장히 강력하게 한 겁니다. 굴스비는 저명한 석학입니다. 경제학자이기도 하고요. 그런데 이번에 처음으로 시장에 휘둘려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를 아주 강력하게 했습니다. 저는 이것을 보면서 말입니다. 그동안 잠잠하고 말을 하지 않던 사람이 갑자기 이런 얘기를 했다는 것은 여러분, 결국 말입니다. 연방준비제도, 연준의 신뢰성이 떨어져서 시장에서는 예, 금리를 올렸는데도 콧방귀도 안 낀다. 그래서 시장이 오히려 더 왜곡이 될 수 있다. 여기에 대한 경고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예, 한 번도 이야기 안 하던 사람들이 예, 공식적으로 이렇게 언급을 했다는 것은요, 시장 분위기가 예, 굉장히 예, 우려스럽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겁니다. 사실 시장은요, 여러분 한번 보시는 것처럼 시장 좋았습니다. 나스닥 종합지수는 장 시작과 함께 조금 나빴지만 결국 장중에는요 쭉쭉쭉쭉 올라갔습니다. 예, 그런데 장 마감에 이 굴스비 총재의 한마디, 연준의 어떤 강력한 긴축에 대한 생각, 이것이 말입니다. 시장을 확 가라앉혀 버렸습니다. 순식간에 가라앉았죠. 예, 그래서 마이너스 0.1%, 그야말로 보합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11.44가 떨어져서 11,455.54로 마감을 했습니다.
저는 이것을 보면서 요즘 시장의 분위기가 3월도 쉽지 않다 이런 생각 저는 많이 합니다. 왜냐하면 연방준비제도가 이렇게 강성 발언을 계속 쏟아낸다는 것은 3월 22일에 0.25%의 금리 인상이 아니라 0.5%의 금리 인상, 빅 스텝을 단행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3월도 쉽지 않다. 오죽했으면 예, 모건스탠리의 마이크 윌슨, 월가의 쪽집게라는 분 말입니다. 그분이 3월에 약세장이 된다 이런 표현을 썼겠습니까? 저는 연방준비제도의 어떤 강력함, 그 강력함이 결국은 3월에 약세장을 몰고 올지 않을까 그런 예측도 해봅니다. S&P 500 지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대형주 중심이잖아요. 마찬가지로 장중에는 잘 올라가다가 굴수비 한마디에 그냥 주주주죽 떨어졌습니다. 0.3%가 빠졌고요. 12.09포인트가 빠졌습니다. 그래서 4,000은 뭐 회복될 리가 없고요. 3,970.15까지 떨어졌습니다. 대형주 중심인데도 여기도 마찬가지 떨어졌다는 이야기잖아요. 마찬가지로 다우산업 지수는 더 많이 떨어졌습니다. 다우산업 지수는 예저녁에 올라가려고 생각도 못했습니다. 이게 경기 부진이라는 게 계속 나왔으니까요. 지난달 1월 달에 상품수지 적자가 전월 대비해서 2.0% 증가했다. 그래서 915억 달러의 적자가 나타났다. 3개월 만에 가장 큰 규모다. 이게 뭐 상품수지 적자니까 심각한 이야기죠. 여기에다가 주택가격 역시 하락했다. 이게 일반적으로 여러분 주택가격이 0.8% 떨어졌다. 상황이 좋지 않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블루칩 지수를 중심으로 한 다우산업 지수는 떨어지거든요. 여기다가 굴수비 한마디에 0.71%가 빠져서 232.39가 빠졌습니다. 32,656.70으로 마감했습니다. 시장 여러분 지금 굉장히 뭐라 그럴까 냉랭하다. 예, 그렇게 읽어지시죠. 지금 미국 시장이 이렇게 되면요. 당연히 세계 시장도 비슷하게 흘러갑니다. 비슷하게. 당장 말입니다. 유럽은 조금 올랐기는 하나 시장의 분위기 자체는 싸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중국 시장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보고요. 그러면 우리 시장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 시장도 마찬가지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 오늘은 주식시장 열리지 않지만 아마 우리 시장에서도 예, 금리 인상에 대한 이 공포, 제가 이자 앞에 장사 없다는 말씀 많이 드리잖아요. 게다가 기업 실적에 대한 공포가 아마 시장을 강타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도 많이 해봅니다.
1분기 실적이라는 게 결국 말입니다. 1, 2, 3월이니까 3월이 넘어서서 발표가 될 거예요. 예. 그렇지만 시장은 선반영하니까 아마 3월에 많이 반영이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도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주식시장도 3월은 집중적으로 봐야 됩니다. 자칫 잘못하면 굉장히 큰 위험도 도사리고 있기 때문에 3월 시장은 그 어느 때보다 호시우보, 예, 호랑이 눈으로 매섭게 쳐다봐야 됩니다. 그러면서 소의 발걸음으로 뚜벅뚜벅 가야 되는 거 잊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